나를 낫게 해줄 수만 있다면 나는 뭐든지 좋다. 그렇기 때문에 나를 낫게 할 수 있는 사람만 만날 수만 있다면 나는 무엇이든지 좋기 때문에 결국 완전히 끝까지 가봤다. 지금까지 내가 수많은 천국들을 많이 봤지만 여기는 또 다른 천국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는 어떤 느낌인지 정말 궁금해서 여쭤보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많은 경험들을 하고 왔다니 이렇게까지 착하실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아니 뭐 꿈에도 몰랐다는 것은 아니고 그냥 이제 천국을 자주 오고 가다 보니까 아마 이렇게 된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그냥 나를 낫게 해줄 수만 있다면 나는 뭐든지 좋기 때문에 그래서 뭐 여기까지 오게 된 겁니다. 그렇군요. 잘 오셨어요. 어차피 댁은 언제까지나 나의 임금님이셨으니까. 네, 네, 임금님? 지금 내보고 임금님이라고 하셨어요. 아니, 전에 만났던 사람은 내보고 주인님이라고 하던데 이번에 만날 분은 내보고 임금님이라고 하시다니 그게 무슨 말입니까? 괜찮습니다. 지금까지 여기까지 온 것만으로도 정말 대단한 영광입니다. 임금님께서는 결국 이렇게까지 오셔야만 비로소 다 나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더더욱 멋지다는 것을 내가 얘기해드리고자 내 소개를 안 했군요. 나는 뭐 그냥 왕국에서 그냥 뭐 별 볼일 없는 별사지만 그렇지만 임금님과 이렇게 다시 만나게 돼서 너무 영광스럽다고 생각이 들고 앞으로 만나게 될 사람들도 아마 훨씬 더 멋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또 더 멋진 영광을 아마 보게 될 것입니다. 임금님께서도 반드시 그걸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그건 그렇고 댁은 누구시길래 내보고 임금님이라고 하십니까? 이유가 뭐, 아니 이유가 아니라 왜 내를 그렇게 부르는 것입니까? 괜찮습니다. 나는 뭐 그렇게 부르는 게 내 스타일이라서 그렇다는 것이고, 어찌하였건 간에 제일 중요한 것은 뭐 그게 말하기가 불편하시다면 그 뭐라고 부르는 게 좋을까요? 뭐라고 부를까요? 댁을 뭐라고 부르는 게 좋을까요? 그냥 뭐 편안하게 그냥 댁이라고 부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임금님이라고 얘기하는 것 좀 내가 임금님도 아니고 그냥 뭐 평범한 사람인데 왜 임금님을 하시는지. 아, 댁이 낫다. 알겠어요. 댁이 낫다고 하면 댁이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뭐, 네. 어쨌든 그러면 단순히 그러면 나를 낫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그것만이라도 좀 뭐 나를 치료할 수 있다면 치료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렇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치료하고 싶어서 여기까지 왔다는 것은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댁은 정말로 많은 이들을 구제하려고 작정하고 여기까지 온 거예요. 더 이상 말할 것도 없이 이렇게까지 오게 된 것도 정말 아름다운 뭐랄까요, 현년인 거죠. 이것은 더 이상 말할 수 없는 현년이기 때문에 당신이 그동안 할 수 있었던 것만큼 모든 것을 다 이루어내셨고 모든 것을 다 이루어내셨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다시 이루게 된 것이에요. 당신이 그렇게 만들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댁이 그 많은 모든 과정들이 다 하나하나가 소중하고 가치가 있는 것도 당신이 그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그것이 결국 댁을 이렇게 멋지게 만든 것이에요. 네, 뭐 내가 어떤 사람인지 그거 하나라도 좀 얘기해 주셔야 나는 어떤 사람입니까? 댁은 임금님이십니다. 더 이상 말할 것도 없는 임금님이시고 더 이상 말할 것도 없는 임금님이시며 더 이상 말할 것도 없는 가장 놀랍고 위대하신 분이십니다. 아, 내가 놀랍고도 위대하면서 아니 내가 정신 임금님이었는지 아니면 정말 임금님이었는지 그거 왜 자꾸 임금님이라 하시는지 난 아직 난 임금님 아닌데 왜 자꾸 임금님이십니다. 더 이상 말할 것도 없이 위대하시고 더 이상 말할 것도 없이 위대하시며 더 이상 말할 것도 없이 위대하신 분이시니까 네, 눈에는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당신은 어떤 사람입니까? 나는 그냥 왕국에서 왕국 지키고 있는 변사이면서 자연학자이기도 하고 또한 식물을 좋아하고 곤충을 좋아하며 모든 걸 그냥 뭐랄까 모든 동물들을 연구하면서 사랑하는 그냥 소박한 학자입니다만 임금님을 만나면서 이렇게 변사가 되었고 임금님 만났기 때문에 내가 변사가 된 거죠. 난 변사 왜 됐는지 모르겠지만 임금님께서 나를 변사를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되었잖아요. 정원서인 나는. 근데 임금님께서 나를 변사를 만들어 주셨어요. 아니 그건 그렇고 도대체 뭐 네. 소설인지 망상인지 상상인지 알 수 없지만 환상인지도 모르겠지만 근데 왜 자꾸 당신 작가이십니까? 난 그것도 궁금합니다. 작가라는 개념보다는 누가 기침하고 있네. 어쨌든 작가라는 개념보다는 뭐 그게 뭐가 어떻습니까? 그냥 난 정원서일 뿐입니다. 작가 하느님이십니다. 네, 뭐 그렇죠. 작가는 하느님. 아, 그건 그렇고 당신은 그런 작가가 아니면 정원사인데와 여기에 계십니까? 여기에 계시는 것이 아니라 나 아닙니다. 네? 나라고요. <laughs> 아, 네. 전에 갔다 온 천국은 그렇게만 나한테 불같이 화를 내는데 여기서는 뭐, 참, 여긴 더 희한한 사람이 있는 것 같아서 내가 뭐라고 얘기하기가 참 그렇네요. 아, 얘기하기가 그렇다네요. 글쎄, 댁은 정말 나를 이끌었다니까요. 나를 이끌었다는 것만으로도 난 너무 행복한데 당신은 정말 멋있는 임금님이 되셨어요. 아니, 멋있는. 내 나이가 20대 중반입니다. 20대 중반에 임금님이라는 건 너무 좀 어리지 않나 싶기도 하지만 그건 되게 상상이 근데 왜 자꾸 임금님을 하십니까? 내가 왜 임금님이죠? 이유가 뭡니까? <laughs> 치매에 걸리셨나? 임금님이시라니까. 아니, 내가 전생 임금님이었습니까? 뭐 그때 임금님이 그때도 임금님이시고 지금도 임금님이십니다. 무슨 말을 하시고 계시는지. 아니, 그럼 내가 임금님이라는 그 증거는 누가 얘기해 줄 겁니까? 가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나만 있는 것이 아니니까. 임금님을 만났던 사람들을 만나보시면 그런 임금님도 임금님 혹시 뭐 기어 산실증 걸렸어요. 왜 그러시는 겁니까? 아니, 왜 그러시는 게 아니에요. 아, 그렇다면 가보셔요. 의사를 만나야 되겠다. 지금 보니까 임금님이 임금님이신지도 모르고 제가 나를 어떤 분 소리겠습니까? 치료받으셔야 될 것 같아요. 보니까 지금 당신 치료를 받아야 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의사를 만나보셔야 그게 가장 면접이 같아요. 당신 임금님인데 기어 산실증 걸려 나는 왜 모르지? 그럼 난 어디로 가면 됩니까? 내가 소개해준 병원에 가보셔요. 이렇게 쭉 한번 일어나면 자, 여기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문이 열려있으니까 거기 한번 가보세요. 그러면 임금님이십니다. 아, 네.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 <laughs> 그냥 여기로 가시면 됩니다. 네, 여기로 가면 됩니다. 네, 네. <laughs> 가시오. 네. 아, 내가 왜 임금님이지? 참 모르겠네요. 네.